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마켓 헤드라인입니다. 오늘은 미국 증시 반등, 주요 경제지표, 트럼프의 열병식 반응, 그리고 비트코인 흐름까지 정리해보겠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혼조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약보합, S&P 500은 0.5%, 나스닥은 1.02% 상승했습니다. 특히 구글이 반독점 소송에서 사실상 승리하면서 주가가 9% 넘게 급등했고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애플도 3% 이상 오르며 나스닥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미국 8월 ISM 제조업 PMI는 48.7을 기록했습니다. 전월보다 소폭 개선됐지만 여전히 기준선인 50 아래에 머물며 6개월 연속 위축 국면을 보였습니다. 또 7월 JOLTS 구인 이직 보고서는 718만 명으로 예상치를 밑돌며 고용 둔화를 시사했습니다. 시장은 오늘 밤 발표될 ISM 비제조업 지수, 내일의 고용 실업률 지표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버드대 보조금 지원 중단 소송에서 행정부가 패소했습니다. 다른 학생들로 파급될 가능성이 있어 주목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여러 정책 소송에서 연이어 불리한 판결을 받고 있어 향후 정치적 파장이 예상됩니다. 시진핑 주석은 연설에서 평화와 자유무역을 강조했습니다. 트럼프는 행사 자체는 인상적이라면서도 2차 세계대전 승리에 미국의 역할이 언급되지 않았다는 점을 지적하며 특유의 방식으로 비판했습니다. 북중 러의 반미 연대에 대해선 새로운 협상 기회가 될 수 있다는 해석도 나옵니다. 비트코인은 최근 조정 이후 반등하며 11만 2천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4,400달러를 돌파하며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9월은 여전히 불확실성이 큰 시기인 만큼 추세 반전인지 단기 반등인지는 이번 주 후반 지표 발표를 통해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미국 증시는 구글, 애플 주도로 반등, 제조업은 약하지만 고용 둔화로 금리 인하 기대는 커지고 있으며 중국 열병식은 미중 갈등의 또 다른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투자 전략은 지표 발표 전까지 관망 속 리스크 관리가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마켓 헤드라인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